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를 비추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이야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등불은 등경 위에 올려져서 많은 사람들을 비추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곧 내 가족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하게 하셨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단락을 위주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요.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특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등불이라는 것은 복음을 말합니다. 그 복음은 찬란하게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숨겨도 감추어도 드러나야 할 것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오셨다는 사실이 숨겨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곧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십팔 절 말씀이 언뜻 보기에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스스로 어떻게 들을까 삼가라. 신중하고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내가 들은 복음을, 내가 가진 그 복음을 어떻게 드러내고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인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도 말씀이 없이 산다면, 그것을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면 그 들었던 말씀까지도 다 빼앗겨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왕성한 능력의 복음을 주시는 분입니다. 말씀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어둠을 밝히시고 빛을 비춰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복음이란 어떻게 다가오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더불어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도 생각해 봅니다. 늘 설교를 하기 위한 도구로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묵상에서 은혜를 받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면 정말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냥 뭔가 좋은 것, 은혜로운 것, 나에게 감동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것을 발견하려고 애썼던 것 같습니다.
복음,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로 능력임을 고백합니다. 복음은 빛이고 복음은 누룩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나의 내면이 비춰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가 말씀을 말씀으로 받지 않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 말씀이 먼저 내 안에 누룩같이 퍼져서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한 절 한 절, 한 단어 한 단어 곰곰이 생각해보면, 곰곰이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한 절 한 절, 한 단어 한 단어 곰곰이 묵상해보면 그 말씀이 나를 비추고 나를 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도구가 아닌 말씀 그 자체가 나를 비추도록 해야겠습니다. 복음은 드러나야 하는 것이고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복음이 나의 순종과 착한 행실을 통해서 드러나야 합니다. 나를 비추고 또 이웃을 비추고 세상을 비춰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없는 곳에 사랑의 모습으로, 불의한 곳에 정의와 공의의 모습으로, 죽음이 있는 곳에 생명으로 전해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복음을 가진 자, 동시에 복음의 지배를 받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갑시다. 이 하루도 묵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당신은 사랑의 빛, 어둠 가운데 비추소서. 세상의 빛 예수 우리를 비추사 당신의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비추소서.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씀. 주님 당신은 사랑의 빛, 어둠 가운데 비추소서. 세상의 빛 예수 우리를 비추사 당신의 진리로 우리를 자유케 비추소서. 우리 위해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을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씀. 비추소서. 주님의 영광 온 땅 위에 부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넘치소서. 은혜와 긍휼을 열방 중에 전하소서. 빛 되신 주의 말씀.